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 메롱메롱이야. 아, 네네 여러분, 제가 저번에 떴던 빵끗 스마일 수세미는 다들 이쁘게 떠보셨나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빵끗 스마일에 이어서 시리즈물로 이렇게 약간 이모티콘스럽게 이모티 수세미라고 해야 되나? <laughs> 메롱 수세미를 준비했어요. 그 다음번에 얘는 그 다음번에 한번 해보는 걸로 고민해보고, 그리고 이제 바로 시작해볼게요. 얘네들은 치우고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은 역시 매끈한 실로 보여드릴 거고요. 시작은 일반 호빵 수세미와 마찬가지로 처음에 매직 링을 만들어서 사슬을 하나, 둘, 셋, 세 개 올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여기 매직 링 자리에다가 13개를 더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 사슬 기둥 포함해서 총 기둥이 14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쭉 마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길 긴뜨기 13번째. 이렇게 하면 사슬 기둥 포함해서 총 14개가 됐죠, 기둥이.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는 거죠. 요래 빼뜨기를 하고 했으면 이제 첫 번째 층이 완성됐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이 실은 타이트하게 당겨서 오므려 줍니다. 그리고 이제 2층까지도 일반 호빵 수세미와 같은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빼뜨기 했던 요 자리부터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하나, 둘, 둘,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이렇게 한 코에 두 개씩 쭉 한 바퀴를 돌려줄 거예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를 마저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자, 여기까지 마지막 하나, 둘 해주면은, 자, 이제 처음 사슬 기둥이 있던 자리, 여기 사슬 기둥이 있던 자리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해주면은 이렇게 처음 사슬 기둥과 더 해줘서 하나만 해줘도 사슬 기둥과 요걸로 해서 더 해줘가지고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빼뜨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3층으로 올라갈 거고요. 이제 3층부터는 어딨냐, 여기 메롱 배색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빨간 실을 준비하셔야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3층도 사슬을 기둥으로 올려줄 건데 하나, 둘, 두 개 올리고 세 번째 올릴 때 여기 빨간 실로 해줄 거예요. 참고로 이 실이 쭈글쭈글한 거는 재활용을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알뜰살뜰 또신. 아, 그리고 이거 빨간 실을 뜰 때 여분의 실을 1m 정도 남겨두고 이렇게 1m 정도를 남겨두고 이 시점에서 이렇게 세 번째 기둥 사슬을 이렇게 빼줄 거예요. 요래. 그리고 빨간 실은 뒤로 빼놓고 그 다음에 이 노란 실은 감싸면서 기존의 호빵수세미 패턴으로, 패턴은 하나 둘 하나 둘 갈 거거든요. 그런데 일단은 빨간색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 패턴을 총 3세트를 해줄게요. 자, 먼저 이 노란 실은 감싸면서 빨간 실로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빼뜨기 했던 요 자리부터 한길긴뜨기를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둘, 둘, 그리고 또 하나, 다음 코에 둘, 그리고 자, 하나 하고 다음 코에 둘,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둘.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 하나까지만 빨간색을 한 코 기둥 하나만 더 해줄 거예요. 요렇게 해서 걸고 빼고 뺀 다음에 이제 이 기둥의 마무리는 여기 끌고 온 노란색으로 요렇게 빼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메롱 1층이 완성된 거예요. 빨간 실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이쪽은 자르고 이쪽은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쭉 이어서 이제 하나 둘 패턴 그대로 이어가면 되는 거죠. 쭉 마저 한 바퀴. 지금 빨간색으로 마지막에 하나를 했기 때문에 이제 둘부터 시작하면 되죠. 여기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둘부터 다시 시작하면 돼요. 둘, 하나, 둘, 이렇게 둘 했으면 나머지 부분은 마저 이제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패턴으로 쭉 나머지 부분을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마지막 둘 해주고 이제 여기 다음 코에다가 하나 해주고 하나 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사슬 기둥이 올라갔던 자리니까 그 다음은 여기다 그냥 사슬 기둥 여기 올라간 요 아래에다가 하나만 더 해주면 마찬가지로 처음 기둥과 포함해서 두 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 빨간색 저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쭈루룩 타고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자, 하셨으면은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그거 메롱 부분 먼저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고 그 위로 이제 얼굴 부분을 덮어줄 거죠. 그래서 이 실을 살짝만 빼놓고, 자, 이제 아까 1m 정도 남겨놨던 실을 끌고 옵니다. 이렇게 실을 끌고 와서 이렇게 잡고, 여기 그거 첫 번째 빨간 기둥 앞에, 그러니까 빨간 기둥의 첫 번째 두 번째 사이에 있는 여기 위에 코, 여기 빨간 기둥 첫 번째 두 번째 위에 있는 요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첫 번째 이렇게 코를 이렇게 빼줘요. 이렇게 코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사슬을 하나, 둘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여기 셋, 셋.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를 두 개. 여기가 정중앙 자리거든요. 한길긴뜨기를 하나, 실이 가운데로 나왔네. 하나 하고 둘. 그러면 다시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사슬을 두 개. 사슬을 하나, 둘 하고 이 다음 코 한 다음에 이 다음 코에다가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사슬 두 개 한 다음에 여기다가 빼뜨기 하고 실을 쭉 끌어올려주고, 그 다음에 끌어올린 실을 이렇게 다시 빼뜨기 한 이 코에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뒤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은 짜란! 메롱 완성! 1m 남긴 게 딱 적당하게 남았죠. 혹시나 1m 남긴 실이 짧다면은 여기서 연결해서 뜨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 실은 빨간색끼리 살짝 묶어서 풀리지 않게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호빵 수세미니까 뒷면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치워주고 이것도 치울게요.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여기 남겨놨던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제 테두리를 돌려주는 거죠. 그럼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역시 한길긴뜨기로 갈 거기 때문에 사슬을 하나, 둘, 셋 올려주고, 그 다음에 빼뜨기 했던 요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 하나, 둘, 두 개. 그 다음에는 여기 아래에서 제일 처음 만들었던 코 바로 위 코, 제일 처음 만들었던 코 말고 여기 바로 위 코 여기다가 이랑뜨기로, 그러니까 여기에 감지 말고 여기 코에다가 찔러서 이랑뜨기로 이렇게 해서 긴뜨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이렇게 뒷코만 걸어서 뒷코 걸어뜨기 이랑뜨기로 이렇게 해서 빼고 긴뜨기를 하나.
긴뜨기를 하나 했으면은 이제 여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랑뜨기로 짧은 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8번 진행해 주면 돼요. 짧은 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8번 하고 나서는 다음 코에다가 다시 긴뜨기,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랑뜨기로 긴뜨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코 여기다가 빨간색과 노란색의 경계선 요 자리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 한길 긴뜨기를 두 개 해줄 거예요. 하나, 둘, 두 개 한 번 하고 한 번 더 두 개, 그 다음 코에도 두 개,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짜잔! 요렇게 하면 이제 메롱의 이제 요 부분은 잡혔죠. 지금부터는 다시 일반 호빵 수세미와 똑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1, 2, 3, 4층이 돌아갈 차례잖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한길 긴뜨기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패턴으로 쭉 한 바퀴 이제 남은 바퀴를 마저 돌려주면 돼요. 한길 긴뜨기 하나 하나 둘. 그러니까 자, 여기서부터 한길 긴뜨기를 하나, 다음 코에 또 한 번 더 하나 하고 이제 둘, 둘, 이렇게. 자, 하나 하나 둘 패턴으로 마저 한 바퀴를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자, 마지막 둘 하고 나서 남은 코는 그냥 하나씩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또 하나, 하나, 그리고 처음에 사슬 기둥이 올라온 요 자리에다가 하나.
하나를 하면서 둘로 맞춰주고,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타고 쭈르륵 올라가서 여기다가 빼뜨기, 빼뜨기 하시면은 앞면 완성. 예. 여기까지 했으면은 이제 또 여기 빵끗 수세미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스티치를 하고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실이 빠지지 않게 살짝 들어 올려 놓고, 살짝 들어 올려 놓고 이제 검정색 실로 스티치를 시작할게요. 검정실은 조금 더 얇은 걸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